에스더 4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 주님을 믿어도 모르고 믿을 때는 무작정 큰소리치며 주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며 혼자 만족감을 성취하며 어리석게 기도한 적이 많습니다. 때론 어린아이처럼 살려달라고 매달리며 기도하고 너무 사는 것이 고통스러워서 힘이 들 땐 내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주님 앞에 큰 소리로 통곡하며 엎드려 울은 적도 있습니다. 주님, 그렇게 하면 모두 기도를 들어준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서 잘못 배워서 주님의 영의 지식이 없어서 기도조차 무작정 소리치며 울면서 기도하면 모두 해결되는 줄 알았습니다. 주님, 기쁠 땐 조용히 웃고 했어야 했는데 기쁠 때 큰 소리로 아는 지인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두 입으로 흘러 내보내어 모두 사단에게 빼앗겨서 잃어버린 축복도 많습니다. 주님, 기쁠 때는 조용히 웃어라. 슬플 때는 통곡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 울어야 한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금식하며 에스더처럼 통곡하며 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